은여울 친구들 안녕하세요. 수학책 오십이, 오십삼 쪽 준비하세요. 삼 단원 나눗셈. 학습 주제는 똑같이 나누어 볼까요입니다. 즐겁게 공부해보아요. 오십이 쪽 일 번. 과자 여덟 개를 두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으려고 합니다. 한 명이 과자를 몇 개씩 먹을 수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. 그림에 있는 두 학생이 과자를 똑같이 나눠 먹으려고 해요. 한 명이 몇 개씩 먹을 수 있을까요?
네 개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말해보세요.
과자 여덟 개를 두 친구에게 한 개씩 번갈아 줄 거예요. 두 명이 과자를 한 개씩 번갈아 가며 먹으면 한 명이 네 개씩 먹을 수 있어요.
이 번. 바둑독 여덟 개를 접시 두 개에 똑같이 나누어 놓아봅시다. 한 접시에 몇 개씩 놓을 수 있을까요?
양쪽 접시에 한 개씩 옮겨 담아 볼게요. 한 접시에는 네 개씩 놓을 수 있어요.
어떻게 구했는지 말해보세요.
접시 두 개에 바둑돌을 한 개씩 번갈아가며 놓으면 한 접시에 네 개씩 놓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
팔을 이로 나누면 사가 됩니다. 팔 나누기 이는 사와 같은 식을 나눗셈식이라 하고 팔 나누기 이는 사와 같습니다라고 읽습니다. 이때 사는 팔을 이로 나눈 몫, 팔은 나누어지는 수, 이는 나누는 수라고 합니다. 차례대로 나누어지는 수, 나누는 수, 몫이라고 부릅니다. 오십삼 쪽 삼 번. 바둑돌 열두 개를 세 명이 똑같이 나누면 한 명이 몇 개씩 가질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. 바둑돌 열두 개를 접시 세 개에 똑같이 나누어 놓아보세요.
세 개의 접시에 차례대로 바둑돌을 놓아볼게요.
한 명이 몇 개씩 가질 수 있을까요? 어떻게 구했는지 말해보세요.
네 개입니다. 접시에 한 개씩 순서대로 담으면 한 접시에 네 개씩 놓을 수 있어요.
한 명이 몇 개씩 가질 수 있는지 나눗셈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
바둑돌 전체 개수 십이 나누기 삼은 사입니다. 나눗셈식 차례대로 나누어지는 수, 나누는 수, 몫이에요.
사 번. 나눗셈식으로 구해봅시다. 사과 열다섯 개를 다섯 명이 똑같이 나누면 한 명이 몇 개씩 먹을 수 있을까요?
식은 사과 전체의 십오 나누기 오입니다. 사과를 다섯 명에게 차례대로 하나씩 나누어 줄게요. 사과를 남김없이 나눠줬을 때 한 명이 세 개의 사과를 가질 수 있어요. 십오 나누기 오는 삼입니다. 한 명이 세 개씩 먹을 수 있어요.
강낭콩 이십일 개를 화분 세 개에 똑같이 나누면 화분 한 개에 몇 개씩 심을 수 있을까요?
식은 강낭콩 전체 이십일 나누기 삼입니다. 강낭콩을 화분 세 개에 차례대로 하나씩 나누어 심어볼게요. 강낭콩을 남김없이 나눠 심어봤을 때 화분 한 개에 강낭콩 일곱 개씩 심을 수 있어요. 이십일 나누기 삼은 칠이고 화분 한 개에 일곱 개씩 심을 수 있어요.
그럼 수학 익힘 삼십사, 삼십오 쪽을 풀고 정답을 확인해보세요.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.